아주 놀랍습니다. English 한국어, 원어에서 한국어로 바꾼다 이런 말인가? Apply, go back. 암튼 오늘 할 건 Normal Days라는 뭐랄까 이 반복하면서 추리를 하고 정답을 찾아나가는 일상 속의 도돌이표랄까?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뭐야? 감도 상당히 빨라. 이거 조절 못하나? Return to menu. 아니 in-game 설정이 안 돼? 그럼 메인 메뉴로 돌아가야지. 옵션, 한국어, 마우스 감도 게임 중 Z키. 뭐지? 감도가 단계로 조절되는 건가? 아, 여기서 이렇게 뜨는 거구나. 아, 이거 잠깐, 아니 취소. 하나 좀 더 줄여야지. 이 정도면 됐다. 아닌가? 좀만 더 줄일까? 소리가 이렇게 안 나는 게 정상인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이상한 일이 생긴다면 차가운 냉수를 마셔 정신을 차리십시오. 아무 일이 생기지 않는다면 계속 컴퓨터로 trading을 하고, 만약 이상한 일이 생긴다면 냉수를 마신 후 trading을 계속하면 됩니다. On off. 오. On off. 오. 쩐다. 무슨 성위에 사냐? 시끄러 이씨. 이상한 일이 생긴다면 차가운 냉수를 마셔 정신을 차리십시오. 시끄러. 소리 줄여야지. 아, 잠깐만. 이것도 인게임에서 소리를 못 줄여? 아니 애초에 소리를 줄이는 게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또 내가 만져줘야겠지. 일단 절반으로 줄이고 확인해보자. 좀만 더 줄일까? 됐어. 이 정도면 됐지. 그러고 별일이 없으면은 컴퓨터로 trading을 계속해라. 잉. Trading day 1 buy low sell high. 개미야? On off. On off. Open close. 한글. 뭐지? 내가 외국인인 건가?
어? 호... 냉수 마시기. 뭐지? 이것도 약간 저거 같은 느낌인 건가? 8번 출구 같은 그렇게 뭔가 집에서 달라진 점을 찾아내면은 되는 그런 건가? 트레이딩. 이게 방을 둘러보면서 이상이 있으면은 냉수를 마시고 없으면은 그냥 또 트레이딩을 하고 그러는 건가? 모르겠어. 맞으면 날이 넘어갔다. 맞네. 이거 약간 그거 느낌이었구나. 8번 출구 느낌. 여긴 이상 없고. 음, 음, 뭐 이상 없는 것 같은데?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앉아. 그렇지. 근데 이거 며칠까지 일해야 돼? 바람 불고, 건물 똑같고, 화분에 상자 똑같고, 화면 같은 건 안 달라지겠지? 사과 배치나 이런 거는 달라질 것 같지도 않고. 음, 전혀 이상이 없군. 아니, 무슨 병아리가. <laughs> 넌 뭐야? 아니, 주식만 하다 보니 정신이 나가버린 것이야? 물 한 잔. 그럼 다시 트레이딩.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식이지. Buy low, sell high. 바람 소리가 똑같고, 배치 대충 똑같은 것 같고, 이상 없고, 어, 똑같은 것 같아. 차키, 축구공, 신발, 저건 보고, 문이랑 서랍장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앉아. 그라지.
잠깐만. 내가 눌렀는데, 응, 다친, 응, 아니, 응. 뭐야, 이거? 너 뭐야, 임마. 날 쫓아다니네? 허허, 깜찍해라. 나머지 뭐 별거 없다. 가만있어, 이씨. 아, 나 냉수 안 마셨다! 이런 젠장! 냉수 마시는 거 깜빡함. 근데 이게 보일 정도로 바뀌는 것 같으니까 웬만해서는 틀릴 일 없을 것 같은데. 데이트. 바람 소리 똑같고, 뭐 없고. 음. 베개 배치. 저기 밑에 곰돌이가 원래 있었나? 아니 저거 뭐야? 달걀이야? 아니야, 저건 이상현상일 거야. 냉수를 마셔. 누가 침대 밑에다 계란을 품어. 그렇지. 바람소리, 화분 상자. 여기 이런 거 없었는데? 아닌가 있었나? 일단 딴 거 먼저 둘러봐봐. 저거 말고도 이상현상이 있으면은 일단 계란 없는 게 맞았었고, 딴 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이놈이 있었나? 난 없었다고 생각해. 그렇지. 없었지. 소리 똑같고, 빵과일, 커피, 치킨, 싱크대 머시기 저시기 이상 없고, 음, 여기 원래 선인장이었고 이상 없는 것 같으니까 트레이딩. 5일차. 우리 지멋대로 다쳐. 바람소리 잘 들리고. 어, 이 사과 옆에가 이 모과 같은 거였나? 어, 이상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이 모과가 살짝 의심스럽긴 한데 난 그래도 믿어야지. 정답이었다.
아, 상자 배치, 건물 배치는 딱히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상 없고. 음, 뭐, 없는데? 허허, 이 정도로 달라지지 않는다? 의심스럽긴 하지만. 7일차. 바닥이 꺼져 보여. 이건 버그인가? 아까부터 그랬던 것 같고, 이거는. 새둥지, 건물, 화분, 책상. 아, 책상이 아니라 상자. 딱히 이상할 건 없고. 음, 이상 없음. 앉아. 오! 어째서? 다시 앉아. 1일차는 어차피 달라질 거 없을 거야. 어? 아니, 1일차부터 달라지는 게 생긴다고? Do not enter. 하이. 말 잘 들어야지. 화분 바람소리 뭐지? 뭐 모자가 씌워진 듯한. 사과, 알람, 에어컨, 컴퓨터. 뭐시기 저시기. 한글, 선인장, 쓰레기통, 서랍, 커튼. 어? 여기 차키가 아니라 카드키야. 물 마셔. 이 공간은 잘못되었다. 바람소리 정상, 새 정상, 화분 정상, 상자 정상, 사과 알람 시계, 본체, 에어컨, 먹을 거, 치킨, 냉장고 다 똑같은 것 같고. 여기가 이쪽이 살짝 어두워가지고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또 딱히 뭔가 거시기한 건 없는 것 같고.
한글 자음, 선인장, 침대, 저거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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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읍디어. 살짝. 어, 눈이 내려. 지금 여름인데. 8월에 크리스마스. 바람, 정상. 어, 여기 쓰레기통이 생겼어. 뭐임? 왜야? 어, 여기 정상. 어, 에어컨이 표시가 달라지진 않겠지? 그건 좀 심한데. 음, 얘도 똑같고. 아이씨, 문 열어, 문 열라고, 문. 축구공, 거울인지, 자음, 정상. 앉아. 좋았어. 푸세. 어, 잠깐만, 여기 웬 병아리가. 너 뭐니? 어, 뭐야, 7일. 어? 어? 이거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단순한 게임이었잖아. 허허. 아노말리 보기나 해볼까? Day zero, Good luck, 4, 8. 자, 근본을 한번 봐보자, 일단은. 배관이 네모나게 연결되어 있고, 서기, 한글 자음표, 선인장, 쓰레기통, 뭐시기, 저시기, 마. 좋았어. 아니, 버블티가 되었잖아. 아, 물, 물, 물. 준비되어 있는 anomaly들이 몇 개나 될까?
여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Day 3. 바람소리. 밀크티. 뭐 없고, 자음표 똑같고, 선인장 똑같고. 이게 뭐, 거울인가? 앉아. 어, 뭐야? 뭔가를 틀렸어. 아까 이문 열릴 때 조금 프레임이 끊기긴 했었는데 여기에 문제가 있었나? 뭐지? 천장에 잘못이 있었나? 아니면 저기서 누가 보고 있었나? 내 손임? 손이네. 냉장고의 차이점을 찾아내는 한글 자음 모음표. 어, Day one. 이런 씨. 모르겠는데. 어, 병아리다. 여기저기 많이 생기네. 깜찍한 것. 이미 나왔던 게 다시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아닌가? 못 보고 지나친 것들은 원래 이거 줄이, 아니 이거 이게 하나 더 있었나? 난 아니었다고 생각해. 어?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네. 이런 이런. 음, 음. 바람 소리?
자원표 이상이 없는 듯 하옵니다. 바람 소리 잘 들리고. 이상이 없는 듯하군. 신발이 바뀌는 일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원래 저거였지 않았을까? 운동화? 음, 음흠. 신발 이상 없고, 자원표 이상 없고, 빛도 이상 없고. 음흠. 3일 동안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가. 어, 잠깐만. 저 벽, 저 키친벽, 아, 똑같네. 이상이 없습니다. 계란 없고, 병아리 없고, 자문표 이상이 없는 듯하고, 나머지도 이상이 없는 듯하다. 여기는 원래 이랬나? 여기가 원래 이랬나? 몰라, 마셔. 아니야? 안 마셔? 일단 고. 오, 살았다. 바람소리, 새집, 화분, 상자 다 정상. 에어컨, 컴퓨터, 알람시계, 사과. 여기도 딱히 달라질 것은 없는 것 같구연. 어? 이 문이 열리는 게 살짝 묵직했는데? 근데 이상 없어 보이는데? 어... 뭐 없는데? 다 봤나? 다 봐서 안 나오는 건가? 뭐지? 진짜 다 봤나?
치킨. 어, 잠깐만. 여기 색깔이 조금 아니네. 그림자 진 거였네. 이상이 없는 듯하고. 오잉. 근데 이번엔 여기니? Do not enter. 이상한 사진 두 갠데? 너 뭐임? 니가 쓴 거야? 부르륵. 음, 예, 어, 그, 음, Normal Days였습니다.